운전하시면서 비보호 좌회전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? 뒷차가 빵빵거려서 눈치 보면서 헷갈리신 적 있으시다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. 심한 경우 형사처벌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데요. 오늘은 헷갈리는 비보호 좌회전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똑똑한 정보를 야무지게 챙겨드리는 야무진 큰딸입니다. 보통 운전을 오래 하시는 분들도 비보호 좌회전 정확히 잘 모르고 운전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으십니다. 만약에 서 있는데 뒷차가 빵빵거려서 눈치 보면서 출발할지 말지 막 고민하신 적 있으시다면 진짜 큰일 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비보호 좌회전도 엄연한 교통신호로 12대 중과실에 포함되는 신호 위반에 해당되기 때문에 내가 잘 몰라서 실수를 했더라도 절대 봐주지 않습니다. 만약 사고가 나서 사람이 다쳤다면 형사처벌도 받을 수 있는데요. 벌금이나 벌점은 당연하고 교통사고 전과로도 남기 때문에 반드시 정확히 알아둬야 할 교통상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헷갈리는 비보호 좌회전 싹 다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. 오늘 영상보시고 어깨 쫙 펴고 당당하게 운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시작할게요. 헷갈리는 비보호 좌회전 첫 번째 유형은 기본적인 비보호 좌회전입니다. 비보호 표시에 아무런 글자 없이 추가 설명이 없는 경우인데요. 이 상황에서는 맞은편 차량의 흐름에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좌회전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많은 운전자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. 녹색불에 좌회전을 해야 하는지 빨간불에 해야 하는지 고민되신 적 있으신가요? 정답은요. 비보호 좌회전은 반드시 녹색불일 때 진행해야 합니다. 전국적으로 빨간불에 좌회전이 허용된 도로는 없습니다. 녹색불이 켜진 상태에서 맞은편에서 오는 차량이 없을 때 안전을 확인하고 좌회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잠깐, 왜 비보호 좌회전은 녹색불에서만 해야 할까요? 내 앞에 신호가 빨간불이 켜져 있다는 것은 좌우 방향으로 다른 차량의 신호가 열려 있다는 의미입니다. 이런 상황에서 좌회전을 시도하면 예상치 못한 차량과의 충돌 위험이 커지게 되는데요. 빨간불에 좌회전하는 것은 이 사고를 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만약에 빨간불에 좌회전을 시도하다가 사고가 발생한다면 이는 신호 위반으로 간주돼서 12대 중과실에 포함됩니다. 이로 인해서 형사처벌도 받을 수 있고요. 만약에 상대방이 다쳤다면 교통사고 전과가 남을 수도 있습니다.
반대로 녹색불에 좌회전을 시도한 경우라면 사고가 나더라도 이 과실 비율만 따지게 됩니다. 따라서 빨간불에서는 절대로 좌회전을 시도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. 만약 뒷차가 빵빵 거리면서 빨리 가라고 막 해도 마음 여유롭게 먹으시고 무조건 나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세요. 꼭이요. 헷갈리는 비보호 좌회전 두 번째 유형은 직진 신호 시 좌회전 가능입니다. 만약 지금 직진 신호가 켜져 있고 맞은편에서 차량이 오지 않는다면 방향 지시등을 켜고 자연스럽게 좌회전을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직진 신호 시 좌회전 가능이라는 표지가 있으면 운전자들이 훨씬 편리하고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하지만 이런 표시가 많지는 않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직진 신호일 때 좌회전을 해야 하는지 빨간불일 때 해도 되는지 헷갈리셨던 겁니다. 반드시 기억해 주세요. 빨간불에는 절대로 좌회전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. 그런데 잠깐! 비보호 좌회전이 가능해서 좌회전을 하고 있는데 앞에 보행자 신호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내가 직진 신호에 맞춰서 좌회전을 시도하려고 했는데 맞은편 차량을 잘 보고 진입을 했는데 갑자기 앞에 보행자가 막 길을 건너기 시작하는 거예요. 이런 경우에 차량을 계속 가자니 보행자가 건너고 있어서 못 가고, 또 그렇다고 거기에 서 있자니 반대편 차량 운행에 방해가 될 수 있는 아주 난감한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비보호 좌회전을 시도하실 땐 신호, 맞은편 차량, 그리고 보행자까지 꼼꼼하게 세 가지를 모두 체크하시고 안전하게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 헷갈리는 비보호 좌회전 세 번째 유형은 신호 겸용도로입니다. 신호 겸용은 좌회전 신호와 직진 신호가 동시에 켜졌다가 좌회전 신호만 꺼지고 직진 신호가 남아있는 경우를 말합니다. 이 유형의 도로에서는 신호 체계에 따라서 좌회전이 가능한 상황을 잘 판단해 보시는 게 중요한데요. 그럼 이 도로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간단합니다. 좌회전 신호가 켜져 있을 때는 안전하게 좌회전을 진행하시면 됩니다. 좌회전 신호가 꺼지고 직진 신호만 남아있는 경우에는 맞은편에 차량이 없을 때에만 이 녹색 신호에서 좌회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녹색 신호에서 좌회전이 가능한데 맞은편에서 차가 오고 있습니다. 저 멀리 오는 차가 대략 한 50m 정도의 거리에 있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이럴 때는 맞은편 차의 속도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좌회전을 시도하는 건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보행자 신호도 켜져 있다? 이럴 때는 그냥 진입하지 않고 기다리는 것이 안전합니다. 실제 운전 상황에서 활용 가능한 기준은 이겁니다. 내가 좌회전을 시도하더라도 아무도 그 누구도 놀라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멀리서 차가 오는 상황일 때만 좌회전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만 방금 말씀드린 표현은 좀 주관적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가능한 한 차량의 속도와 거리를 정확히 판단하고 안전하게 좌회전을 시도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 헷갈리는 비보호 좌회전 마지막 네 번째 유형은 감응신호입니다. 감응신호란 신호등이 차량이나 보행자를 감지하여 그에 맞게 신호를 변경해주는 시스템입니다. 일반적으로 교차로에 설치된 바닥 센서나 이 카메라를 통해서 차량을 인식하는데요. 정지선 가까이에서 차량이 감지되면 일정 시간이 지나 좌회전 신호나 다른 신호가 켜지게 됩니다. 바닥에 설치된 센서나 카메라가 차량을 인식해서 차량이 왔네. 좌회전 신호 켜줘야겠다 라고 판단할 수 있도록 정지선 가까이 다가가서 근처의 바닥 센서를 밟아주거나 카메라가 차량을 인식할 수 있도록 카메라 근처에 멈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헷갈리기 쉬운 비보호 좌회전의 네 가지 유형을 정리해드렸습니다. 신호를 지키지 않고 빨간불에 비보호 좌회전을 시도하면 사고가 났을 때 100대 0의 과실을 피할 수가 없다는 사실 꼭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반드시 녹색 신호에만 비보호 좌회전을 시도해 주시고 무조건 안전운전이 최우선입니다. 주변에 비보호 좌회전으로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의 영상을 좀 공유해 주시고 함께 정확하게 또 안전하게 운전해 보시면 좋겠고요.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똑똑한 정보를 야무지게 챙겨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. 감사합니다.